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십일 장 십칠 절에서 삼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십칠 절에서 삼십이 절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십칠 절에서 삼십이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와서 보시니 나사로가 무덤에 있은지 이미 나흘이라. 베다니는 예루살렘에서 가깝기가 한 오리쯤 되매 많은 유대인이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그의 오라비의 일로 위문하러 왔더니 마르다는 예수께서 오신다는 말을 듣고 곧 나가 맞이하되 마리아는 집에 앉았더라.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그러나 나는 언제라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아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마르다가 이르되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르되 주여 그러하여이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이 말을 하고 돌아가서 가만히 그 자매 마리아를 불러 말하되 선생님이 오셔서 너를 부르신다 하니 마리아가 이 말을 듣고 급히 일어나 예수께 나아가매 예수는 아직 마을로 들어오지 아니하시고 마르다가 맞이했던 곳에 그대로 계시더라. 마리아와 함께 집에 있어 위로하던 유대인들은 그가 급히 일어나 나가는 것을 보고 곡하러 무덤에 가는 줄로 생각하고 따라가더니 마리아가 예수 계신 곳에 가서 배옵고 그 발 앞에 엎드려 이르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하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십칠 절을, 십칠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와서 보시니 나사로가 무덤에 있은지 이미 나흘이라. 자, 예수님께서 베다니 나사로의 집에 도착하신 것은 나사로가 죽어서 며칠이 지난 때입니까? 나흘이나 지난 때입니다. 나흘. 나사로가 매장된 지 나흘이나 되었음을 요한이 지금 굳이 밝히고 있는 것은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전통적인 관념 때문입니다. 이 유대인들의 민간 신앙에 있어서 죽은 자의 영혼이 사흘간 그 시체를 완전히 떠나지 않는다, 이런 믿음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죽은 지 나흘이 되었다라는 말은 이제 영혼이 완전히 그를 떠난 상태다. 이제는 회생의 가능성이 전혀 없는 상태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최종적인 죽음의 사실을 묘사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제 죽은 지 이미 나흘이 되었다라는 말입니다. 자, 십팔 절 십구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베다니는 예루살렘에서 가깝기가 한 오리쯤 되매 많은 유대인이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그 오라비의 일로 위문하러 왔더니. 자, 베다니는 예루살렘에서 몇 얼마나 떨어진 곳입니까? 아, 오리라고 되어 있죠. 오리라고 하면은 우리 킬로로 얘기하면 한 이 킬로미터, 이, 삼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리입니다. 아, 이 정도면은 뭐 안식일에도 갈 수 있는 짧은 거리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많은 문상객들이, 조문객들이 올 수 있었던 겁니다. 아, 이 베다니는 예루살렘에 인접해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예수님께서 위험에 직면할 확률이 아주 높은 곳이 또 이 베다니죠. 이미 예수님은 사람들 사이에 널리 알려진 유명인사 아닙니까? 그러니까 자신의 정체를 숨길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베다니에 들어왔다라는 소문은 아마 예루살렘에 쫙 퍼졌고 또 유대 종교자들, 종교 지도자들의 귀에 예수님이 베다니에 왔다는 소식이 들어갔었을 거예요. 그러면은 위험 부담이 분명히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얼마 전까지만 해도 예수님을 어떻게 하려고 했어요? 돌로 쳐 죽이려고 했던 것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었기 때문이에요. 자, 그런데 베다니까지 오셨다라는 것은 예수님은 그만큼 위험 부담이 큰 지금 그런 상황이었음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나사로의 집에 오셨을 때 예루살렘으로부터 많은 사람들이 문상하러 와 있었어요. 자, 내용 관찰 문제 일 번 보시면은 어려운 일을 당하면 사람들은 하나님을 의심하고 불평하곤 합니다. 그런데 마르다와 마리아는 예수님을 어떤 분으로 여기고 있습니까? 자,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마르다는 예수께서 오신다는 말을 듣고 곧 나가 맞이하되 마리아는 집에 앉았더라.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아나이다. 자, 마르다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주님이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죠. 이것은 마르다가 주님께서 죽어가는 자도 살릴 수 있는 그런 능력의 소유자라는 것을 믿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이 나사로의 소식을 듣고도 지체해서 늦게 오신 데 대한 어떤 서운한 감정이 지금 이렇게 표현되고 있는 거죠.
또 마르다는 이제라도 주님께서 하나님께 구하는 건 뭐든지 하나님이 주실 줄 믿는다. 이 사실을 보면 참 마르다는 어떻게 보면은 이 말만 볼 때는 훌륭한 믿음의 소유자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이 마르다의 신앙에 한편으로 큰 문제가 있습니다. 어떤 문제가 있느냐? 이 마르다의 믿음에는 지식에 치우친 믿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지식에 치우친 믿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녀는 살아있는 믿음, 자신의 삶에 구체적으로 적용하고 체험하는 믿음, 그 믿음은 지니지 못한 거예요. 주님의 어떤 초월적인 능력을 믿긴 했지만은 그것을 장소와 상황에 따라서, 시간에 따라서, 인간의 이성과 상식에 따라서 제한했다라는 거예요. 제한. 그러니까 이 마르다의 믿음은 제한적인 믿음이었던 거죠. 분명 당시 어떤 사람보다도 예수님을 더 사랑하긴 했어요. 지식적으로는 예수님의 그 신적인 권위와 능력으로 자신의 삶에 역사하실 수 있는 분이다라는 믿음은 가지고는 있었어요. 그런데 그것이 어떻게 보면은 직접적으로 자신에게 이게 자신의 삶에 역사하는 그런 믿음으로 온전히 소유되지는 못한 한계를 가진 신앙인이었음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겁니다. 자, 마리아는 예수님에 대해서 어떤 분으로 여기고 있었느냐? 자, 마리아는 마르다가 돌아와서 이제 예수님께서 그녀를 찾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급히 예수님을 영접하려고 나가요. 그러니까 이제 마리아를 위로하던 조문객들이 이제 마리아가 급히 나가는 것을 보고서는 뭐라고 생각했느냐면, 아, 무덤에 가서 통곡하려고 가는가 보다 하고 뒤따라갔어요. 그러니까 마르다로부터 전가를 받은 이 마리아가 예수님께 나아가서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슬픈 심정을 토로합니다. 삼십이 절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이 절 시작. 마리아가 예수 계신 곳에 가서 뵈옵고 그 발 앞에 엎드려 이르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하더라. 자, 예수님을 뵙는 순간에 마리아가 취한 행동은 그분의 발 앞에 엎드리는 거였어요. 발 앞에 엎드리는 거. 그러니까 나사로의 오라비 나사로를 잃은 슬픔이 북받쳐가지고 어떻게 보면 취한 어떤 자연스러운 행동이죠. 그녀가 오라비의 일로 많이 상심했음을 또한 보여주는 것이면서, 또 이 표현은 뭐냐면 그만큼 예수님을 많이 의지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잘 보여주는 표현이 또 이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어떤 분으로? 자신의 위로자로 정말 의지하고 자신의 사정과 자신의 형편을 누구보다도 위로해주고 도와줄 분으로 예수님을 이렇게 알고 믿고 있었던 겁니다. 마르, 마리아의 예수님을 향한 그 모습인 거죠. 자, 내용 관찰 문제 이 번을 보시겠습니다. 자, 예수님께서는 마르다에게 뭐라고 어, 말씀하십니까? 이 말씀은 결국 무엇을 확인하시기 위함입니까? 자, 주님은 나사로를 어떻게 하고자 오신 거죠? 살리시고자 왔어요. 그렇지만 우선 그 가족들에게 주님이 영생을 주시고 죽은 자를 부활시키시는 생명의 근원이시라는 것을 확인하시기 위해서 지금 주님이 이제 마르다에게 이런 얘기들을 하시는 걸 보게 됩니다. 자, 뭐라고 먼저 얘기하냐? 이십삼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자, 예수님께서는 뭘 말씀하시는 거예요? 죽은 자의 지금 부활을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지금 예수님께서 지금 마르다와 그녀의 가족이 당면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가장 직접적인 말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당시 마르다는 이 말을 수용합니까? 수용하지 못합니까? 수용하지를 못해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다라는 것은 이성적인 인간의, 이 이성적인 인간으로서 믿기 어려운 일이에요. 특별히 죽은 지 얼마나 됐다고요? 나흘이나 됐다고요. 민간 신앙에서 그 영혼이 어떻게 된 거예요? 이미 떠나가서 이제는 더 이상 살래야 살 수가 없다라고 여겨지는 그런 시점이란 말이에요. 이게 더 이상 이성적인 인간으로서 믿기 어려운 일이에요. 사람은 누구나 그렇지 않습니까? 경험되어지고 객관적으로 입증되어진 것, 그것만을 주로 믿는 경향이 있어요. 새로운 사실들을 받아들이는 것이 쉽지 않은 것이 우리 인간의 모습이에요. 마르다는 지금 예수님의 이 말씀 속에서 뭐냐면 나사로가 즉시 살아나게 될 것을 암시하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것을 받아들이기에 그 사안이 너무 중대하고 너무 생소한 것이니까 마르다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십사 절에 시작. 마르다가 이르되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자, 마르다가 부활 자체를 의심한 건 아닙니다. 그런데 오라비의 부활이 언제 있을 걸로 지금 말을 돌리고 있는 겁니까? 먼 미래의 일로 돌리고 있는, 먼 미래의 일. 그러니까 나사로의 부활은 지금 너무 멀리 있다라고 여겨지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자 예수님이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말씀하시죠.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자, 주님이 마르다를 향해서 당신을 믿는 자는 죽어도 산다라고 말씀을 하시죠. 자, 주님께서 지금 죽은 나사로를 다시 살리실 수 있는 권능이 있음을 보여주는 말씀인 겁니다. 동시에 주를 믿는 자는 비록 죽는다 할지라도 다시 살아나게 될 것이다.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종말의 영생을 누리고 다시 살게 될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이 말씀의 의미는 뭡니까? 주님을 믿는 사람은 육체적으로 영원히 죽지 않는다라는 이야기일까요? 그것을 가리키는 말은 아닙니다. 이 영생이라는 의미를 우리가 이렇게 알아야 되는데, 영생이 뭡니까? 그냥 육신이 영원히 죽지 않고 영원히 사는 것이 그것만이 영생입니까? 아니죠. 영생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하나님의 생명이 함께하는 삶이 영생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함께하는 삶. 그러니까 영생은 그저 육체적인 생명이 영원히 살아남는 것만을 가리키는 게 아니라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사는 것. 이게 영생입니다. 하나님이 없는 육체적인 영원한 산다라는 건 그건 영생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나와 함께하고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사는, 사는 것이 바로 영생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죄사함을 받고 거듭난 성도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와 함께하면서 그 생명이 영원토록 함께하는 그 영생을 누리게 됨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자, 연구와 묵상 문제 삼 번입니다. 자, 예수님의 질문에 대한 마르다의 대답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에 대한 어떤 가르침을 얻을 수 있습니까? 자, 이 네가 믿느냐라는 질문에 이십칠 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칠 절 시작. 이르되 주여 그러하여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을 내가 믿나이다. 여러분, 이 고백이 어때요? 이 고백을 어디서 들어본 것 같습니까? 어, 베드로의 그 고백과 너무 유사하다라는 걸, 베드로의 위대한 그 베드로의 고백이 연상되지 않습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과 너무 유사한 고백이 지금 마르다의 입술에서 나오고 있는 거죠. 마르다의 답변 속에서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서로 일치시키고 있는 겁니다. 내가 믿나이다 라는 말 속에서 이 마르다의 믿음은 어느 날 갑자기 생겨난 믿음이 아니라 뿌리 깊은 믿음인 거예요. 뿌리 깊은 믿음.
마르다는 이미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있었던 겁니다. 예수님의 본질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었던 것이 마르다의 믿음이에요. 그래, 예수님은 그리스도시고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세상에 오셨다. 자, 이 믿음이 그의 마음속에 있었어요. 그런데 이 믿음을 이 믿음을 구체적인 자신의 현실 상황에는 적용시키질 못했어요. 그냥 단지 마지막 날 부활만을 믿었던 거죠. 자, 느낀 점 사 번입니다. 죄와 죽음으로 말미암는 슬픔과 고통은 모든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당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인생의 모든 문제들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하겠습니까? 자, 죽음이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 사람이 당하는 가장 크고 해결할 수 없는 어떻게 보면 슬픔이지 않습니까? 그 앞에서 우리는 그저 슬퍼할 수밖에 없어요. 그죠? 이게 사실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가운데서도 신앙인들은 어떤 태도를 가져야 돼요? 예수님을 바라보고 부활의 소망을 되새기는 시간을 가져야 되는 것이 죽음 앞에서 우리의 태도입니다. 그러면은 어려운 일을 당할 때, 어려운 일을 당할 때 우리는 그저 쉽게 주님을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런 자리로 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진정한 주님의, 주님을 향한 믿음의 문제, 믿음이 아닌 거죠. 그런 일들이 당해질 때 우리는 인생 앞에서 어떤 태도를 가져야 된다고요? 이 모든 것들을 해결할 수 있는 부활의 역사를 일으킬 수 있는 주님에 대한 그 믿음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되는 겁니다. 주님이 원하시면 언제 어디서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역사하실 수 있는 절대 신성과 능력의 소유자라는 사실을 우리는 그런 믿는 태도를 가져야 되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이 신앙이 생명력이 결여된 그냥 화석화된 신앙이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오늘 우리 역시 마르다와 같이 그리스도에 대해서 전통적인 어떤 신앙의 입각에서 교리적으로 체계적으로 그렇게 알고 믿어요. 그런데 현실적인 그 문제에 딱 부딪히면은 그런 신앙을 드러내지 못할 때가 많다라는 거죠. 화석화된 신앙입니다. 그것을 깨 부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어떤 상황, 어떤 환경에서도 주님께서 우리의 이해와 우리의 사고를 초월하여 역사하시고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전능자 하나님이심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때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의 그 초월적인 능력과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어떤 상황과 어떤 순간에도 그럴 때 우리는 담대함을 잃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입술로 고백하는 그 신앙이 그저 입술로만 되어지는 신앙이 아니라 그것이 내 삶에 그대로 적용되어질 수 있는 그런 살아 역사하는 그런 신앙 고백이 생명력 있는 그런 신앙으로 여러분들의 마음 속에서 그리고 삶 속에서 나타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결단과 적용 오 번입니다. 나의 신앙 고백을 다시 한번 점검해 봅시다. 이 고백이 나의 삶에 진정 의미 있는 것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오늘 실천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신앙 고백이 입으로만, 입술로만 되어지는 그런 고백이 되지 않고 이 고백이 내 삶으로 드러나도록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 정말 역사하신 하나님, 정말 우리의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믿는 진정한 믿는 자라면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죽음과 절망 앞에 흔들리지 않고 담대하게 우리가 살아가겠다라는 결단이 오늘 이 시간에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의 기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의 신앙 고백이 입으로만 행해지지 않게 하시고 내 삶의 모든 것으로 고백하게 하소서. 아멘.